왔어요?
네가 먼저 이런 데서 보자 그러고 웬일이야?
아저씨 먹고 싶은 거 골라요. 내가 오늘 한턱 쏠게요.
무슨 좋은 일 있어?
있잖아요, 아저씨. 나
아, 뭔데? 빨리 말해봐. 배역 맡았어?
감독님이 이번 공연 같이 하게 해주셨어요.
배역은 뭔데?
어, 연습생 때처럼요.
아, 그럼 아무 역할도 못 받았다는 거야?
못 받으면 어때요? 같이 하게 해주신 게 너무 감사해요.
아, 미치겠네, 진짜. 아, 태경이 이 자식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
감독님한테 뭐라 그러지 마요. 내가 배역 맡았다면 단원들한테 진짜 미운 털 박히고 말았을 거예요.
네가 실력이 없는 것도 아니고. 아, 아, 이게 다 나 때문이야.
미안해하지 마요.
안 미안해하면 사람도 아니지.
난 너무 행복해요. 아저씨 어머님도 나 받아주셨고 초대도 받았잖아요.
나중에 내가 다 보상해줄게. 너 무대에 설 수 있도록 내가 물심양면 도울게.
아저씨는 아저씨 일이나 잘하는 게 나 돕는 거라니까. 얼른 주문부터 해요. 배고파요.
너 먹고 싶은 걸로 골라. 내가 살 테니까.
진짜요? 비싼 거 먹어야지. 뭐 먹을까?